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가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11,990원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강한 낙폭, 이 패닉 셀 크게 나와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는 13,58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가스코인 이 10월부터 현재까지 이 줄곧 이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저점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갔었던 그런 코인인데요. 결국은 제가 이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이 고점 라인, 이 어깨 구간에서 매도하셔야 한다고 했는데, 정확히 이 가스코인, 이 주체 세력이 이렇게 이 물량을 던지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하방으로 낙폭 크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도 보시면요, 앞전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크게 들어오면서 이 기점으로 이 상승 주도해 주었었던 이 날의 거래량과 이 맞먹는 이 거래량이 낙폭에서 터져 주었다라는 것은 이 주체 세력의 1차 물량, 이 매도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지속적으로 저점, 이 저점을 높이고 고점 함께 올려주면서 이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었었는데, 이 앞전 구간에서의 이 상승 추세, 이 눌림을 주었었던 이 라인, 이 눌림 구간을 이런 식으로 이탈해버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추세가 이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채널 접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과거를 보셔도요, 앞전에 긴 시간 동안 이런 식으로 매집을 통해서 힘을 비축해두고 강한 펌핑을 보여주었고, 결국은 지지부진하다가 낙폭을 크게 주었고, 최근 또 한번 이런 식으로 이 긴 시간 동안에 이 매집을 이어오면서 에너지를 비축해두고 이 주체 세력이 이렇게 강한 이 펌핑을 터트려주면서 재차 이렇게 낙폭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앞전과 동일한 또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쉬어가는 이런 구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 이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요, 또 한 번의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주면서 재차 이 상단 채널을 지지와 동시에 바닥권 형성 후에 또 한 번의 retest, 이 펌핑을 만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가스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재 이 위치, 이 라인이 스탑 로스 짧게 잡고 이 손익비를 좋게 가져갈 수 있는 위치라는 것이겠죠. 이 지금 위치에서 이 가스코인, 이전 이 캔들의 시가까지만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간다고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건 앞전 이 고점, 이 구간에서 이 불나방 매매 하시다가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 가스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저점 대비 굉장히 강한 이런 큰 급등, 이 급등을 보인 코인들, 즉 이전 최고점을 이 돌파를 했었던 이 코인이기 때문에 이 리스크 관리 대응 안 하시면요, 이 손실은 굉장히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위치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 평단을 낮추고 이 기술적 반등 만들어주면서 약손실 또는 수익 전환할 수 있게 무조건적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이 가스코인 손실 크게 보고 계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앞전에 제가 이 하이파이 코인 그리고 이 룸 네트워크 코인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을 마이너스 50% 이상 보시면서 이 자포자기 하셨던 분들 문자 남겨주셔서요, 제가 리스크 관리 대응 방법 잡아드리고 결국은 수익 전환 완료했으니까요. 이거 골든타임 놓치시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가스코인은요, 무지성으로 신규 진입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세력들의 이런 식으로 개미 터는 이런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현재 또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을 장악해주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이 단기 낙폭 시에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가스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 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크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가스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가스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또 한 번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가스코인, 이 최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왔고요. 이 강한 윗꼬리가 출현해주면서 이 패닉 셀, 이 낙폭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크게 실렸다라는 것은요, 앞전 구간에서의 이 주체 세력이 1차적으로 이 수익화 물량이 나와주었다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상승 추세를 살려오면서 눌림을 주었었던 이 구간 라인, 이 라인을 잘 지켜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또 한 번의 재차 상승 랠리가 나올지 또는 기간 조정, 이 가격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 큰 상승을 위한 이 주체 세력의 이 재매집, 이 지루한 이 박스권 흐름을 또 한번 만들어 갈지 이 향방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가스코인 지금 위치에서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